오늘 함께 하실 분, 암 환자들의 정신적 지주이자 건강 멘토로 활동하고 계신 오기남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기남입니다.
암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식습관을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네, 네.
그거 좀 알려주십시오.
어, 뭐 경험적으로나 뭐 암의 생존 특성으로나 이 암을 일으키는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잘못된 식습관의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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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암의 그 특성을 좀 살펴보면은 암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네.
오랜 기간 우리 몸에서 눈으로는 확인이 안 되지만 현미경으로는 확인이 되는 미세암, 즉 그 암으로 발전하기 전 단계의 미성숙한 암 상태로 네네, 오랜 기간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다가 우리 몸에서 치유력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신생혈관을 만들면서 암으로 보통 발병을 하거든요.
작은 암 같은 거네요. 네. 음. 면역력이 부족했을 때 뭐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면역력에 문제가 생겼을 때 주로 이제 암이 있다가 암으로, 미세암이 암으로 발전을 하는데요.
아, 예. 아하, 발전한다. 아하, 예.
그러니까 우리 몸은 미세암 같은 경우는 우리 뭐 평소 암 환자분들이 아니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거의 대부분 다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흠.
일, 미국의 조사에 의하면은 칠십 세 이상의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미세암 정도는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아,
근데 이 미세암의, 미세암의 먹이 자체가 이 당분입니다.
음.
우리 정상세포 같은 경우는 당분뿐만 아니라 그 단백질 그리고 지방 이런 다른 영양분도 먹이로 하는데요.
네.
이 정상세포는 필요한 양 이상의 당분은 섭취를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과잉으로 먹게 되는 그 당분은 거의 다 미세암의 차지라고 봐야 됩니다.
네. 아하.
그런데 이제 현대인의 생활 습관이라는 게 이 식습관이라는 게 보통 아무래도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네, 과자, 그리고 음료 이렇게 많은 당분을 섭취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거든요.
음? 인스턴트. 네. 음흠. 아, 그렇죠.
그러니까 혈액 속의 미세암을 충분히 먹여 살릴 만큼 우리 몸에는 당분이 항상 차고 넘칩니다.
음흠. 음.
이렇게 언제든지 암으로 발전할 준비가 되어 있다가 우리 몸의 치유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제 암으로 발병을 하는 거죠.
생기면 암으로. 네.
그러면 그, 아, 그럼 암에 대한 대처라고 하는 건 이제
근데 꼭, 네네.
음.
식생활에 대한 습관도 좀 변화시켜야 되지만 이미 미세암이 진행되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처음부터, 예.
그랬을 때 그걸 이제 해독을
지금 또, 예.
네, 네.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내 몸의 미세암이, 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어느 정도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래서 평소 식생활에서 암이 당분만을 먹고 큰다라는 것을 오히려 거꾸로 이용해가지고,
예. 음. 어, 어떻게 하죠?
음.
어, 암의 발병을 막거나 늦추는 것이 가능할 텐데요.
어허.
즉, 우리가 미세암의 먹이가 되는 그 혈당을 높이는 음식을 좀 절제하고.
안 먹으면 되겠네요.
네, 근데 그 당분이라는 거는 왜 미세암이 당분을 먹고 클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모든 음식에서 당분, 즉 그 탄수화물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어. 예. 네.
그렇죠.
없죠.
예.
그러니까 미세암이 그 생존 전략으로서 이 당분을 선택한 건데요.
그렇죠. 예.
우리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음식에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즉 당분의 월, 원료가 되는 거죠.
음.
탄수화물은요. 안 먹을 수는 없고 조금 절제하고 그리고 이제 과식을 좀 삼가하고요.
음흠. 음흠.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미세암이 암으로 발병하지 않도록 우리의 그 치유력 자체를 항상 유지하고 높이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게
이게
네.
좋겠습니다.
측정을 하면서 이게 식사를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네, 네.
쉽지 않죠.
탄수화물도 사실은 뇌를 위해서 굉장히 필요한 거고.
<laughs>
당연합니다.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어느 경계선에서 해야 되지 하는 판, 판단하기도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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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암 환자분들, 제가 항상 암 환자분들한테 이 당질지수라는, 당질지수라는 그 수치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고 음식 재료라든지 이렇게 관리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음.
이 당질지수는 이 우리가 음식물을 먹었을 때 이 포도당으로 바뀌는 그, 어, 범위 그리고 속도를 나타내거든요.
음흠. 아, 예.
그래가지고 보통, 어, 이 당질 지수가 좀 낮은 음식 위주로요.
음흠.
그러니까 오십에서 육십 정도 이하의 음식으로 이렇게 드시라고 보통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정해져 있어요? 수치로서 이게 음식의 종류를 알면 아, 당질 지수가 낮다는 걸 파악할 수 있는 종류가
아, 할 수,
네, 음식의 종류가 아니라
따로 있어요?
알 수가 있어요?
음식의 재료입니다.
재료를 보면 알 수가 있다.
재료. 어.
예, 어떤 예를 들어 뭐 감자는
음흠. 음.
음.
당질 지수가 몇, 어떤 음식은 몇 이런 식으로요.
음흠.
근데 대부분 다 우리 그 가공식품이
음.
예.
당질 지수가 굉장히 높고요.
높겠죠.
예, 예. 그리고 과일, 그 다음에 보통 야채 종류 같은 경우는 좀 낮은 편이고요.
음. 좋을 것 같고. 그럼 암 환자한테 이렇게 필요한 이것만 꼭 섭취해라 추천할 수 있는 식재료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네. 어, 뭐 식재료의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요.
네.
그래, 어, 제가 이제 저희 요양원에서 저희 암 환자분들이 계시는 식단을 항상 뭐 암 환자분들께서 참고를 하시기 위해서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희
네. 음흠. 식단. 음흠.
음.
홈페이지에다 올려놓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뭐 딱 몇 가지만 짚어서 얘기를 하고 싶, 음, 하라 그러면은 이제 그 해조류라 그러죠. 우리가 미역,
미역, 미역.
음.
네네네네.
다시마 같은 거.
네, 미역, 다시마, 톳, 예, 이런 해조류가 제가 경험하기에는 상당히 좀 도움이 되고요.
어. 톳. 어.
그 다음에 보통 항암식품으로 잘 알려진 그 버섯류, 표고버섯,
어허. 음흠.
음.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이런 것들 권하고 싶고요.
음흠.
그리고 평소 식물성 단백질인 콩이나
두부.
음.
두부, 그리고 무가당 두유, 예, 당이 들어있지 않은 두유.
어. 어. 딱 좋아 보이긴 하네요.
<laughs> 네, 네. 요 세 가지는 항상 제가 권하고 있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식, 네네.
음.
<laughs> 해조류.
해조류가 당기긴 하는데 염분, 염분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염분, 소금이나.
잘 씻어서 잘
아,
음, 잘 씻기만 하면 된다.
씻어서 드셔야 되겠죠.
아, 씻어서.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식사 방법으로서는 우리가 평소에 그 아무래도 채소류가 좀 평소 식단에서 많이 부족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제가 암 환자분들한테는 그 매끼 식사를 하실 때 뭐 반찬으로서 채소류를 하는 것도 좋지만 우선 조그만 접시에라도 평소 우리가 먹는 반찬이나 쌈채소로 사용하는 채소를 먼저 좀 드시고 나서 살짝 드시고 나서 이제 드시다 보면은 우리가 그 탄수화물을 드시는 양도 좀 줄어들 수 있고
음. 네. 아하.
음.
그다음 탄수화물을 먹고 혈당이 올라가는 그런 정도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야, 채, 어, 채소가
채소를 먼저 먹는 거. <laughs> 네.
네, 네.
그렇게 중요해요?
먼저, 먼저.
네?
중요하다고.
그렇게 중요해요?
중요하죠.
채소 자체가 중요하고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우리 현대인의 생활 습관 자체가 채소를 굉장히 적게 먹는
네. 네.
그래서, 음,
그런 시스템으로 이미 바뀌어 있습니다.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예, 예.
적게 먹죠. 어릴 때에 비해서는 적게 먹는데.
음, 음.
많이 드십니까, 교수님?
아니, 좋다 그래서 많이 먹으려고 애를 쓰는데 잘 쉽진 않아요, 사실은.
예. 쉽지 않아요.
네.
너무 고기류가 많고 육류가.
그렇죠. 예.
음.
그리고 과일은 권하지 않아요.
네.
근데 아까 그 당분 얘기를 하면 과일을 권하기가 쉽지 않아, 쉽지 않아질 텐데.
네.
예, 암 환자분들께서 이제 음. 처음 암 진단을 받고, 어, 제일 먼저 이렇게 그 내가 지금부터 좀 생활 습관을 바꿔야지 하는 것 중에 그 대표적인 게 운동하고, 그다음 평소 잘 드시지 않던 채소 과일을 먹는 건데요.
네. 음. 음. 음.
과일을 먹는 거. 근데 아까 이제 당분이 있다.
네, 네. 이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많죠, 많죠.
예,
음,
예.
근데 이게 좀 채소 같은 경우는 뭐 별 걱정 없이 이렇게 드시면은 문제가 안, 안 되는데, 과일 같은 경우는 과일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과일은 왜냐하면은
음, 음.
당이 있으니까.
소화효소, 그다음에 비타민, 각종 영양분들이 풍부한 거의 완전 식품에 가깝거든요.
그렇죠. 예.
음.
어,
근데 이 과일을 먹는 방식, 그리고 또 과일을 먹는 양 자체가 잘못되면은
음.
음,
오히려 몸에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내 치유에 방해가 되는 그런 쪽이 될 수 있습니다.
아하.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음.
예.
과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소화효소를 직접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위에서의 그 특별한 소화 과정 없이 이 장으로 바로 흡수가 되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음. 음흠. 네.
근데 이 과일을 식후에 먹게 되면은 이 과일 자체가 장으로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평소 우리가 식, 식사 때 먹었던 이 음식물들하고 다 섞여버립니다.
아.
그래가지고 음식물 그리고 또 소화액들하고
그러면?
아.
섞여버리, 섞여버린 상태에서 장으로 못 나오고 얘가 또 소화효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음식물하고 최대한 빨리 부패를 하게 됩니다.
음.
즉 우리 식사 후에 과일을 드시게 되면은 우리 위를 작은 음식물
근데 보통 근데 그렇게
아,
쓰레기장처럼 만들어버리는
하잖아요.
그래 먹잖아요, 다들.
거죠.
입가심하기 위해서 먹고.
근데 그게 좀 문제된 겁니다.
아, 이제 좀.
그래서 평소에 뭐 우리가 좀 건강할 때는 그런 것조차도 우리 몸에서 다 커버가 되겠지만 우리가 건강이
습관을 바꿔야 되겠네. 예. 아,
음, 그럴 때는 문제가 되겠네.
좀 부족할 때는 그런 것조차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은 먹기 전에 먹거나 아니면은 식사 후 좀 지난 다음에 먹거나.
그렇죠. 이 지금 우리 댓글 중에도 많아요.
예, 그렇습니다.
샐러드 같은 거를 먼저 먹는 거다. 또 거꾸로 식사하는 의사들도 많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네, 샐러드 먼저 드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엉겅퀴님은 채소를 많이 먹었더니 너무 말랐어요.
<laughs>
근데 남성 여성을 비교해 보면 뭐 딱 일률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은 여성들은 그래도 야채를 많이 먹는 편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조금 낫죠, 남성들보다.
남성들은 별로 안 먹고.
육류를 많이 먹고.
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생야채를 그 보통 암 환자분들한테 하, 하루에 사백 내지 오백 그램 정도를 드시는 게 좋다.
네. 네.
음,
보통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먹는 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음흠.
그러다 보니까 어, 요즘은 이제 뭐 야채 분말이라든지 그 야채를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많이 출시가 되어
음흠. 네.
야채 분말.
있습니다.
하, 예.
예, 그래서 음식물이라든지 아니면은 두유 같은 데다가 타서 이렇게 먹을 수 있고요.
음. 네.
예.
운동은 우리 암 환자 분들한테 추천할 그런 음, 운동 방법은 있나요?
근데 운동 상당히 중요하고요.
예. 예.
어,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일단 어떤 운동이 좋다라는 걸 떠나가지고요.
네.
그 운동 자체, 그러니까 암 환자분들의 체력은 한정되어 있고 암과 싸우는 체력 자체, 그리고 암이 걸린 장기의 체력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은 암 환자분들이 암의, 암 진단을 받고 나서 제일 열심히 하는 게, 예, 아, 지금부터 운동을 해야지.
네. 운동한다고 생각하죠.
이렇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나서는 또 의욕이 넘쳐가지고 이 암하고 싸워야 될 체력을 운동으로 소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음.
그리고 이런 분들의 결과는
아.
그 에너지를 잘 배치를.
네네,
음.
음,
실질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운동을 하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운동으로 내가 갖고 있는 체력을 완전히 소진하지 않는다.
네. 아하.
즉, 무리한 운동을 하지 않는다가 중요하고요.
아.
정말
예.
그리고 또 운동 중에서도 이제 줄넘기,
중요하네요.
줄넘기.
그리고 뭐 달리기, 이렇게 몸에 충격이 가해지거나 아니면은 또 배드민턴, 탁구 같이 한 순간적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운동은 암 환자한테 좋지 않은 운동입니다.
아, 안 좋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아, 좋지 않다.
그래가지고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운동의 효과도 생각해야 되지만 안전을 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운-, 암
예. 예. 음흠. 네.
음,
환자분들한테 권하고 있는 운동은 걷기, 그리고 또는 가벼운 산행입니다.
음.
걷는 거는 뭐 유산소 운동이지만 무리가 가지 않잖아요, 몸에.
네.
그래서 좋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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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방의학적 차원에서 보면은 제가 이제 아까도 그렇게 여쭤본 건데, 그랬을 때에 아, 암 퇴치에 그 제일 좋은 운동이다라고 하면 뭘
예. 걷,
걷기를 저는 권하고
그래요?
걷기,
싶습니다.
왜?
걷기.
예, 무리하지 않게 걷는 걸
어.
음,
권하고요.
예.
대신 이제 좀 암 환자가 그냥 일반인들처럼 걷는 것보다는 좀 전략적으로 암을 치유하는 목적으로 걸을 때에는 그 방법을 예를 들면 이제 식전에 걷는 것보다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걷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혈당 문제까지도 해결이 되거든요.
네. 음. 아.
왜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식후 삼십 분 이내에 이 걷기를 시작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자기 체력, 체력이 이제 그 소진되지 않는 내에서, 그러니까 내가 그 걷기를 하고 왔었을 때 사람마다 뭐 어떤 분은 삼십 분이 좋고 암 환자한테 삼십 분이 좋고 한 시간이 좋고 이런 게 아니라 내 체력에 맞게
식후에, 식후 삼십 분. 네. 예. 음흠.
그렇지.
운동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렇죠.
개인적인, 예.
그렇죠. 예.
제가 권하고 있는 거는 운동을 마치고 왔었을 때 다시 한번 그 운동을 할 수 있는 체력이 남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음흠. 아하.
그러니까 즉 딱 반
체력이, 예.
음.
정도의 체력만 사용하고 운동을 마쳤을 때 항상 몸 자체가 가뿐하고, 만약에 피로감이 있다면 그거를 누적하지 말고 항상 바로바로 뭐 잠이 제일 좋겠죠.
음흠. 음흠.
풀라는 것입니다.
근데 아까 그 삼십, 식후 삼십 분에 하는 이유가 뭐죠? 당 문제를 해결한다고 했는데. 예.
식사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이거는 암 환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문제, 그러니까 병증인데요.
음.
그러니까 식후 혈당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고, 식후 혈당이 올라갔었을 때 우리가 그 췌장에서 인슐린 자체가 그 식후 혈당을 내리는 자, 작용을 하는데, 이 인슐린이라는 게 미리 준비가 되어 있다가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혈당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췌장에서 그때부터 만들어내기 시작하거든요.
음흠. 네.
음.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그 시간의 격차 때문에 이 우리 몸에는 혈당 피크 현상이라고 혈당이 높게 유지되는 그런 시간들이 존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때, 요때는 이제 우리 몸에서 혈당이 넘쳐나기 때문에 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암세포가 가장
음.
음.
기다리고 암세포가 충분히 먹이를 취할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 시간 자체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식후 삼십 분 이내에
음.
아하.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예.
음.
요 식후 혈당 피크 자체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좋은 설명이네요.
그렇죠. 딱 들어보니까 이해가 되는데 초보 암 환자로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음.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좀 있을까요?
예. 어, 주의해야 할 게 너무나 많은데요.
예. 너무나 많은데,
음.
<laughs> 제가 딱 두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환자분들 입장에서 의사가, 의사분이 하셔야 될 것과 그리고 환자분이 하셔야 될 것을 좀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네네네. 음, 음흠. 네.
즉, 열심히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의사분이 할 일은 의사분이 하시고, 대신 환자 스스로 노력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는 의사분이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환자 스스로 하는 거에서 하, 이렇게 그 치료를 받으면서 동시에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보통 대부분 다 이 의학적 치료 그리고 나의 노력은 좀 별개로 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의학적 치료를 받을 때에는 나의 노력은 의학적 치료를 받고, 예를 들면 수술이나 뭐 항암을 받고 나서, 예, 예, 방사선을 받고 나서 그 다음부터 해야지.
음. 방사선 치료 같은 거요? 예. 음. 아.
제가 보기에는 좀 그 암이라는 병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하지 마라.
같이 해야 된다? 두 개 다.
네네, 병원 한시도 병원 치료는 의사분한테 맡기고 내가 그, 내가 그 병원 치료를 받는 동안에라도 나는 나의 치유력 향상을 위하여 잠시의 시간도 아끼지 말고 올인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라, 이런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고요.
아, 아하. 네. 네. 아하. 네.
두 번째는 그 암 환자분들이 암 진단을 받았을 때 그 암에 대한 정보 자체를 주로 인터넷을 통해서 얻고 있습니다.
그래요. 다 그래요, 근데.
예, 예.
예.
보통 뭐 인터넷 카페라든지 환우 모임, 그 다음에 유튜브, 블로그, 뭐 요즘 같은 경우는 암 환자분들 본인이 유튜브 방송을 그 운영하시면서 네네, 정보를 제공하고 그러는데요.
음. 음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예.
근데 이 정보들이 이제 제가 좀 오랜 경험을 한 상태에서 좀 보면은 대부분은 다 도움이 되는 정보인데요.
네.
그중에는 일부 상업적인 글이라든지 또는 어, 좀 어떤 환자분들한테는 도움이 되겠지만 어떤 환자분들한테는 상당히 좀 위험한 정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런 거를 골라내는 게 그렇게 쉽지도 않겠지만은, 네.
아. 그러면 그, 지금 제가 보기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위험한 정보라면? 음.
네네.
고기는 좋고 녹즙은 뭐 안 된다. 이런 상식 좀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네. 근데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그 보통 이제 이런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예, 예, 예.
라고 이제 인터넷 카페 같은 데서 환자분들이 말씀을 드리는, 어, 이렇게 하시면 이제 그 다른 환자분들이 조언을 주실 때 그 얼마 전에 이런 걸 봤습니다.
네. 조언을 하죠. 예.
음. 저는 비슷한 상황에서 육십육 번에 항암을 받고 지금, 지금 이제 그 받고 지금 아직까지 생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했는데 굉장히 이 그 질문을 하신 분 같은 경우는 그분의 조언을 따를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제가 봤었을 때는 그분처럼 육십육 번의 항암을 견뎌낼 수 있는 분은 실제로 암 환자분들 열 명 중에서 뭐 한두 명 정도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뭐 드물죠. 드물죠. 예. 예.
그런데 이 그런 정보 자체는 저 사람이 했으니까 이 같은 환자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신뢰감을 가지고 믿게, 믿게, 그러니까 옥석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무조건 믿고 싶은 오히려 그런 마음들이 상당히 좀 많은 상태고요.
음. 음. 네.
네네.
자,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네, 잘못된 상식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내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잘못된 상식 같은 거요. 네. 음.
운동을 요즘 뭐 이제 티비 같은 데서 어떤 분들이 암을 이겨내는 음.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그 설명하는 티비들을 보면은 주로 이제 뭐 어떤 산 같은 데 가셔서 운동 같은 경우를 굉장히 많이 하셨다.
티비에 나와요, 그런 게.
네네.
예.
또는 뭐 어떤 음식 하나를 먹었더니 어, 암이 나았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음. 낫다.
그렇게 좀 단순한 문제는 아니거든요.
아니겠죠.
예, 그 제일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어, 운동을 너무 무리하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음.
이런 분들이 그 의욕이 넘쳐가지고 소홀했던 운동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처음 한두 달 동안은 안 하던 운동을 하니까 근력도 좋아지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막 생기고 이렇거든요.
음. 네.
근데 막상 몇 달이 지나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게 되면은 암이 상당히 커져 있거나
아, 악화돼 있네. 예.
음,
아니면은 작은 감기도 이겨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 자체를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음.
그 우리 몸의 체력이라는 거는 한정이 되어 있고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 몸의 그 운동뿐만 아니라 내 몸의 면역력, 자연 치유력을 유지하는 체력도 필요하고 또 암과 암이 걸린 그 장기 자체가 암과 싸우는 그 체력조차도 필요한데 이거를 다 운동으로 소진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네. 네. 음. 안 된다.
음.
좋지 않은 결과가 상당히 좀 많은 게
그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또 에너지를 잘, 잘 관리하라는 얘기네요.
음. 그렇죠.
그죠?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자, 암 치료도 음. 중요하지만 예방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암 예방을 위해서 우리 좀 습관, 생활 습관, 특히 식습관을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어, 암 환자분들이 그 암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제 제일 먼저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식생활 습관을 좀 바꾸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운동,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이제 좀 본인의, 본인만의 그 여러 가지 생활 습관들을 개선하는 노력을 하는데요.
네.
이런 노력들이 우리가 이제 보통 병치료가, 그 병원에서의 치료 같은 경우는 암을 없애는 데 좀 집중이 되어 있는 반면에 우리가 스스로 이 생활 개선 노력들을 하시는 거는 작게 보면은 암을 이겨내는 노력이지만 크게 보면은 기본적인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네. 음흠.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노력들을 병행해가지고 암을 이겨내신 분들의 경우 실제로 암만 이겨낸 게 아니라 예전에 아주 건강했던, 제가 이제 완전한 건강이라는 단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자기 나이 또래에서 보통 가장 건강하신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암 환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런 암에 걸렸을 때 이런 노력들은 암 환자가 아닌 경우에는 오히려 암 예방과 그리고 건강 유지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결국에는 어, 암을 이겨내는 방식을 암이 걸리기 전에 그 분들도 예, 대신 좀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레벨 십 정도의 노력을 하신다면은 암 환자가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보다 조금 낮은 수준에서 노력을 하시면은 충분히 암도 예방하고 그리고 큰, 큰 건강, 완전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하면 된다는 거네. 그것도 예방이 된다는 거네. 아, 예. 음흠. 아니, 부위별 치료관리법이라고 글도 좀 많이 쓰셨고, 이 부분이 궁금해요. 이게 암 환자들이 부위별로 건강하게 관리하는 팁, 또 일상생활에서 부위별 건강을 지키는 팁, 요거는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네, 네. 우리 암이 걸린 장기는 암과의 그 전쟁터입니다.
네.
그리고 일 차 방어선이고요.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은 암은 그 뭐 우후죽순처럼 우리 몸을 장악하게 되는데요.
네.
근데 이 장기 자체가 이 암에 걸렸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즉 장기, 내가 암에 걸린 장기 자체가 암하고 직접적으로 저항력을 가지고 싸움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 장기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위암, 위에 암이 걸렸다.
음흠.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암에 걸렸으니까 너는 열외, 지금부터는 너는 암하고만 싸워, 이렇지 않거든요.
아하.
우리 몸에, 우리 장기는 우리 몸의 생존을 위하여 각각 부여된 고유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응?
음. 암에, 암에 걸린 장기라고 해가지고 이 그런 기능 자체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위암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굉장히 많이 먹고 암 자체가 그 암하고 싸워야 되는데, 위 자체가 암하고 싸워야 되는데 우리가 굉장히 많이 먹고 자주 먹고 과식을 하게 되면은 이 위, 위 같은 경우는 이 소화 기능을 담당하느라고 이 실제로 암하고는 싸울 시간과 체력
네. 그렇죠.
음.
자체가 없는 겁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 위암이라면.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각 장기별로 자기가 걸린 그 장기의 특성, 고유 기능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 장기 자체를 휴식을 줘서 이 장기가 스스로 체력을 가지고 이 자기 자신의 상처, 그러니까 장기 입장에서는 암 자체가 자기한테 걸린 상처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음. 휴식을. 음. 음흠.
그리고 우리 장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제 주로 이제 평활근이라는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감사하게도 이 평활근의 특성 자체가 이 스스로 상처를 치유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그래서 이 장기 자체를 휴식시켜가지고 이 장기의 체력이 남아돌게 하고 이 체력, 남는 체력 자체는 암과의 싸우는데 투입될 수 있는 그런 장기 휴식, 즉 장기의 힘으로 암을 물리쳐라.
음흠.
그러기 위해서는 장기를 쉬게 하라.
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있습니다.
아하. 우리 원장님께서 코로나십구가 지금 세계적 유행이 되고 있는데 백신이 지금 아직 안 나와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치유 얘기를 좀 하셨고, 자연치유가 지금 관심이 많은데 원장님도 이 자연치유의 중요성을 말씀하셨어요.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뭐 자연치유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사실 그 인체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능력을 자연치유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우리가 이제 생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최소한의 이 자연치유력이 존재를 하고 우리 자연치유 시스템이 이 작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음. 네. 음흠. 네.
의료적인 치료조차도 우리 몸의 자연치유 체계가 작동하지 않으면 사실 효과를 볼 수가 없거든요.
음흠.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특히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 이 자연치유를 의학적 치료와 의학적 치료와 자연치유에 대해서 양자택일의 문제로 생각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잘못된 것이다.
오히려 이 의학적 치료와 자연치유 같은 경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해야 되고, 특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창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약이 없거나 부족한 경우에 우리가 생존을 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자연치유력의 중요성 자체를 상당히 인식할 수밖에 없고 또 이걸 키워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흠. 네. 아하. 음. 음흠. 자, 끝으로 우리 국민 건강을 위해서 우리 오기남 원장님 상당히 애를 많이 쓰고 계시는데 뭐 앞으로 계획을 좀 들어볼까요?
아, 뭐 사실 뭐 큰 계획은 없이 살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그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코로나 발병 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매월 전국 각지를 좀 돌면서 이제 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알고 있는 그 식사 관리 방법
음흠. 네.
음.
음흠.
그리고 운동 관리 방법에 대해서 무료 세미나를 항상 개최를 해왔는데 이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다시 암 환자분들을 직접 뵙고 얘기를
아, 네. 그렇죠.
음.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대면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참 아쉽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요즘처럼 건강이 너무 중요한 시기죠. 자, 앞으로도 건강 전도사로서 많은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해주신 오기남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허실실 이제 인사드려야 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오늘도 든든하게 함께해 주신 김민우 교수님 감사합니다. 자, 대한민국이 행복한 뉴스가 가득한 그날까지 허실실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즐거운 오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